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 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HLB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HLB가 오늘 1.7% 정도 빠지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죠. 일단은 얘네들이 주가가 한번 빠질 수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제가 한 가지를 좀 먼저 말씀드리면 HLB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전략적으로 투자를 진행을 하고 얘네들에 대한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하면서 움직이셔야 됩니다. 이 부분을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결론적으로 HLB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FDA에 대한 승인, FDA에 대한 실패. 자, 요 부분으로 인해서 FDA 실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뭐요? 눌리고 있는 이러한 파동 속에서 절대 매수를 하지 않아요. 그리고 FDA 승인 쪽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올라가든 내려가든 상관없어. 매도를 안 해. 매도를 안 하고 수익권이었어도 매도를 안 했는데 결국 꼬꾸라지니까 손실권으로 이어지는 경우, 이러한 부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HLB에 대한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게 HLB에 대한 일정입니다. 이 일정을 말씀드리거든요. 자, 지금 당장 저는 이 HLB가 추가적으로 이 FDA에 대해서 2차 CR을 받았고요. 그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검토를 진행하고 FDA 쪽으로 제출을 진행을 했습니다. 제출을 진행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저는 다시 한번 재신청이 들어갈 수 있다. FDA 측에서 문제가 되지 않는다. 문제가 없다. 라는 내용에 대해서 나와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근거에 대해서 일단 한 가지가 좀 어느 정도 나왔죠. 일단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공시를 함께 보도록 할 건데, 자, 5월 2일이죠. 5월 2일 날 공지가 하나가 좀 나왔어요. 저번 주 금요일인데 여기서 공시가 하나가 나왔는데 이 진양곤 회장에 대한 공시거든요. 내용을 좀 보게 되면 주식담보대출 계약 연장이다라는 내용이 좀 나왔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요거예요. 요 내용을 봐야 되는데, 자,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진양곤 두 개에 대한 주식담보대출입니다. 주식담보대출인데, 자, 하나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2024년 5월 28일 날 대출을 받고 나서 만기일이 2025년 5월 28일입니다. 그죠? 근데 이 5월 28일 기준으로 봤을 때 어떻게 되죠? 결론적으로 FDA에 대해서 다시 한번 3차 재신청이 들어가는 일정이 대략적으로 맞아 떨어지고요. 추가적으로 여기서 클래스 1이 나와주는, 자, 이러한 결과가 나와주겠죠. 클래스 1이 나와주게 된다고 하면, 우리가 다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언제 결과가 나온다? 7월 달에 결과가 나옵니다. 그죠? 근데 두 번째에 대한 주식담보대출이 어디서 나옵니까? 2025년 7월 31일 날 만기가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럼 지금 당장 이 부분에 대해서 연기를 시켜 놓은 이유가 뭘까요? 결론적으로 진양곤 회장 같은 경우는 앞으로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려줄 생각이 있다라는 거예요. 주가를 끌어올려줄 생각이 있고, 주가를 끌어올려줘서 진양곤 회장 같은 경우에는 차익 실현을 하고 이 담보대출을 갚는다. 이러한 흐름이 우리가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이러한 흐름을 우리가 잘 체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당장 지금 진양곤 회장이 이러한 부분에서 연기가 된 부분 같은 경우에는 결론적으로 클래스 1 또는 추가적으로 FDA에 대해서 재신청이 나와주는 7월 31일 날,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일정을 맞춰놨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 일정이 맞게끔 확실하게 대응이 들어가야 된다는 건데, 자, 추가적으로 우리가 요때 당시에 다시 한번 좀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죠. 어떤 부분이 있죠? 자, 지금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전환가액에 대한 조정 이전에 한번 좀 나와줬었죠. 요 부분은 제가 영상 속에서 매일같이 좀 말씀을 드렸었던 내용 중에 하나고요. 내용을 보면 54,000원, 54,000원으로 조정을 받았었는데 이 부분만 있는 게 아니죠. 추가적으로 하나가 더 있습니다. 38회차에 대한 조정, 그죠? 자, 지금 조정 후 전환가액이 79,670원으로 잡혀 있습니다. 79,670원으로 잡혀 있는데 얘들의 최저 조정 한도가 55,000원, 그리고 3개월에 한 번씩 전환가액에 조정이 된다. 근데 얘네들이 전환가액 조정일이 3월 8일이었습니다. 그러면 3개월이 지난 날짜 언제죠? 6월 8일이다라는 거예요. 6월 8일이다. 결론적으로 6월 8일 날 어느 정도 내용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6월 8일 날 어느 정도 얘들이 조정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돼야 될까? 일주일 가중산술 평균 주가, 1개월 가중산술 평균 주가입니다. 결론적으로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게 딱 이게 있어요. 6월 8일이죠. 응? 6월 8일 날 정확하게 얘들 1개월짜리에 대한 가중산술 평균 주가가 계산이 되기 때문에 한번 주가를 눌러주기 시작할 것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린 게 언제였어요? 5월 7일이었거든요. 5월 7일 날 여러분들이 말씀드렸고 5월 8일 날 실제로 주가가 눌리는 이러한 시그널이 나타났죠. 자, 그래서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렸던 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좀 보도록 할게요. 8일이기 때문에 언제 진행된다? 6월 8일 날 진행됩니다. 6월 8일 전환가격 조정이 되거든요. 근데 이 조정이 최저 조정가격이 얼마예요? 55,769원입니다. 55,769원. 그럼 이 부분은 뭐예요? 최소한 가격을 끌어내려줘야지만 얘들 최저 조정을 받을 수가 있는 이러한 상황인데, 자, 여기 보시게 되시면 어떻죠? 1개월 가중산술 평균 주가, 일주일 가중산술 평균 주가예요. 이 말이 뭐예요? 평균 주가를 계산해서 이거에 대한 계산이 돼가지고 뭐가 된 거죠? 79,000원보다 높기 때문에 최고 조정 한도보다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79,670원이 된 거예요. 우리는 이걸 또 똑같이 계산을 해야 됩니다. 자, 아직까지 6월 달이 되지 않았어요. 그죠? 6월 8일 되지 않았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5월 8일부터 6월 8일이니까 6월 7일까지, 6월 7일까지에 대한 가중산술 평균 주가. 자, 여기서 말씀드리죠. 5월 8일부터 6월 7일에 대한 내용, 그리고 이전에도 여러분들이 말씀드린 게 뭐죠? 가격을 끌어내려서, 주가를 끌어내려줘서 어느 정도 평균 주가를 맞춰놓는다. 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말씀드린 거예요. 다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앵무새처럼 그냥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러한 부분만 얘기를 하고 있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일정, 정보 같은 거를 제공을 해드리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주가가 움직일 수 있는지, 단기적으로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 이 HLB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어떠한 얘기까지 나와주고 있냐면, 이 전환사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발행을 할 것이다.
자, 이러한 내용까지 지금 당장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입니다. 전환사채가 발행이 된다라고 하면 결론적으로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전환사채에 대해서 발행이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어떤 이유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야 되고, 이유에 따라서 얘들이 호재가 될 수가 있고 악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억을 해야 된다. 지금 당장 HLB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을 할지 모르겠고 일정에 대해서도 정말 아무것도 모르시고 정말 걱정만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정말 많은데 지금 당장 HLB 관련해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이러한 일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려야죠. 일정에 대해서도 좀 브리핑을 남겨드렸고, 우리가 지금 당장 기다리고 있는 거는 자, 이러한 부분입니다. 그죠? FDA 보완 서류 이상 없다. 주가 상승 5월 초. 그죠? 이때부터 진행될 건데 좀 늦어지고 있죠. 지금 늦어지고 있는데 요 부분으로 인해서 지금 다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 게 요 내용이에요. 자, 내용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때도 심각이었다고 2차 CR 받고 얘기한 무소용이냐. 자, 진양곤 회장과에 대한 대화 3월 28일 날 나와줬었던, 자, 이러한 내용인데, 자, 2024년 FDA Type A 미팅 결과를 밝히고 CMC에 대한 추가 지적사항은 없고 기존 지적사항에 대해서도 그간 항서제약이 제출한 답변이 충분하여 추가로 보완할 자료는 없다. 재심사 절차에 필요한 서류를 갖추어 언제든 제출하면 된다라고 했었는데 왜 2025년에 CMC 재심사 또는 지적사항이 나왔는지 의문이다. 자, 이러한 내용이 다시 한번 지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회사 측의 답변은 FDA 출신 엘레바 임원들도 그 내용을 다 보고 신약 승인에 대한 문제가 없다고 판단한 것이다. 1차 때와 다르게 2차 멸균에 대한 지적사항은 경미했다. 1차 때는 심각해 보인다였지만 2차 때는 멸균에 좀 더 신경을 써라 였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딱 이거예요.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FDA 쪽으로 인해서 서류를 다시 한번 제출했죠. 제출을 진행을 했는데 이 제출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뭐예요? 이 답변이 너무나 늦어진다는 거예요. 진짜 경미한 문제고 정말 딱히 큰 문제가 아닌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이거야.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결론적으로 저는 FDA 측에서 큰 문제가 없이 재신청해 이렇게 내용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생각을 하는데 결론적으로 이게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러한 찌라시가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부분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 것보다 무조건 일정입니다. 일정에 대해서 체크를 해야 되고 지금 주가가 눌리고 있는 이러한 포인트 중에서 뭐예요? 재신청을 신청해, 재신청이 나와줘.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나오기 전까지는 우리가 지금 당장은 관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일정에 맞게끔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이러한 일정과 맞게끔 제가 여러분들에게 대응 전략과 이러한 가격 전략 하나하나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그냥 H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이러한 일정에 맞게끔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인 브리핑, 각 전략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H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고 그냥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이러한 HLB에 대한 정보 관련된 내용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실시간으로 브리핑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브리핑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날 HLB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 확실하게 좀 대응을 하고 확실하게 타점을 잡고 우리가 노려봐야 된다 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략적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되고요. 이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면서 여러분들 어떠한 수익을 받아갈 수 있는지, 이러한 부분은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많이 바뀔 거예요. 정말 많이 바뀔 거기 때문에 이러한 대응 저 이 교수와 함께 하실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으로 전부 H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죠. 한 달도 안 남은 상태에서 이 대선에 대한 내용 제가 한 달을 정리해왔습니다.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봐야 되고 이제 5월 달도 거의 보름이 지나가고 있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벌써 5월 12일이죠. 응? 벌써 5월 12일인데 2025년이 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5개월이에요. 벌써 5월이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시간이 지났고 정말 시간이 빠른 것 같은데 지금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는 거는 결국 대선이에요. 이 조기 대선에 대한 내용인데 일단 1번 이재명, 그리고 2번에도 이재명이 적혀 있습니다. 제가 이재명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정말 많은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이재명에 대한 입김이 지금 당장 굉장히 강해요. 엄청나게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떠한 부분이죠? 이재명이 어떠한 정책을 펼칠 거고 이 정책에 대한 관련주가 무엇이 있을 거고 대장주가 무엇이 있는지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자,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2022년 후보라고 써져 있고 밑에 이재명이 적혀 있습니다. 2022년에도 이재명이 대선 후보였어요. 그리고 2022년에 이재명이 얘기한 정책들이 있었죠. 근데 이 정책들 중에서 아직까지 오픈하지 않은 정책들이 있습니다. 이 정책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관련주를 정리해놨거든요. 이재명이 2022년도에는 언급을 진행을 하면서 오픈을 했지만 아직까지 언급을 진행하지 않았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관련주가 뭐가 있고 요 중에 대해서 대장주가 무엇이 있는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빠르게 파악을 하고 대응을 해라 라는 부분이고요. 요 자료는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요 자료 받아가셔서 남은 5월달 확실하게 대응하셔라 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으로 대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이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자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추가적으로 이재명이 2022년도에 메인으로 가져가는 정책이 있습니다. 이 정책에 대해서는 바닥권에서 정확하게 고점까지 7배를 끌어올려주세요.
7배를 끌어올려줬는데 지금 당장은 아직까지 움직임이 크게 없습니다. 최근에 수급이 들어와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줬는데 지금 단기적인 고점이 여기거든요. 그리고 이전에 7배를 급등시켜줬던 라인이 이 라인인데 지금 당장 아직까지 이슈가 나와주지 않았고 정책에 대해서 공개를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가가 급등이 되고 있는 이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바닥권이고 5월 달에 이재명이 이 정책에 대해서 오픈을 하게 된다고 하면 이전에 7배가 급등을 했었던 자, 이러한 종목이 얼마나 급등을 할까? 이 부분은 여러분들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급등을 할 수 있는지 대략적으로 표시를 해놨죠. 표시를 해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대략적으로 3배에서 한 4배 정도 되는 자, 이러한 수치입니다. 이러한 수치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여러분들 확실하게 5월 달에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 반드시 받아가시라 라는 부분 말씀드리면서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으로 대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대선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지금 HLB 관련해서 정말 많은 내용이 있고 찌라시도 정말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정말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HLB 관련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일정과 전략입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서 정말 많은 변화가 있을 거니까 이 부분 확실하게 체크를 하고 대응하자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